안녕하세요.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백호산신입니다.
자, 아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자, 이번 시간에는 제가 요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.
예. 예, 예.
요번 그 미스터 트롯 투에
예. 아.
준우승하신 박지현 씨예요.
예. 아.
봤을 때 요번 앞으로 운세에 어떤 좀 변화 변동들이 있을까요?
예. 아, 앞으로 한 사, 오 년? 그, 좀 탄탄대로라고 하, 보여지고요. 근데 단, 이제, 인간관계, 그런 걸 조심하지 않으면 인간으로서 구설도 좀 있고, 여자도 좀 조심을 하라.
음. 음. 어, 그거는 인기가 많은 거 아닐까요?
아, 그래도 일단 인기 하는데, 일단 고속도로라도 하면은 뭐, 어디서 타이어도 날라올 수 있고, 돌도 날라올 수 있고, 그렇잖아요.
음. 음.
고속도로라고 무조건 탄탄대로가 아니잖아요.
네네네.
그렇기 때문에, 어, 일단은 마음을 좀 굳건하게 먹어야 되지, 아니면 인간에서 좀 많이 다칠 수가 있다.
음. 어, 사람한테?
그렇죠.
음.
마음이 너무 여리다 보니까 또 내가 알아서 다 하시는 분인데 심성이 너무 모질질 못하다 보니까 인간구설도 있고, 그리고 또 망신살이 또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여자 조심 좀 하라.
음. 음. 음, 여자 조심.
예. 다른 거는 뭐 건강상으로는 좀 저기 하는데 간이 좀 안 좋게 나올 수도 있어요.
네.
간 건강 좀 조심하시고.
음. 왜 그런 분들 있잖아요. 뭐 연예인이 될 관상이 있고 막 이런 얘기도 하시잖아요.
네.
이분 딱 얼굴 봤을 때만 해도 그냥 이런 연예인으로 승승장구해야 될 딱 얼굴이에요.
아, 지금까지는 조금 숨겨진 보석이라고 해야 되죠.
음.
어, 그, 그, 그렇지만 이제 조금 운이, 이분이 어, 몇 살인지는 저는 모르겠는데, 봤을 때 숨겨진 보석이 좀 빛을 봤다.
음. 음.
한 오 년, 육 년 살은 이렇게 탄탄대로이지만, 가다 가다 이제 고속도로에도 아까 말씀드린 뭐, 뭐 차에서 뭐가 날라와서 맞을 수도 있고, 어, 뭐 돌이 떨어져서 저기 할 수도 있고, 때로는 뭐 동물이 튀어들어와서 저기도 할 수 있고, 그러니까 그런 걸 조심하시고, 또 좀 사고수가 좀 보이는 것 같기도, 보이거든요.
네. 음. 그쵸, 그쵸. 음.
그러니까 주행할 적에 조금 과속이나 그런 걸 좀 조심하셔라.
음, 바쁜 스케줄에.
예.
음.
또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자나 인간구설 그런 게 좀 들어오니까 그런 건 잠시 잠깐 묻어둬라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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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지금 트로트가 솔직히 대세잖아요.
네. 예.
선생님도 트로트 좋아하세요?
저는 발라드 좋아해요.
아,
<laughs>
자, 그러면은 아, 이 박지현 씨 앞으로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향후 뭐 사, 오 년 동안 진짜 운이 들어왔다 했잖아요.
나 처음 봤어요, 오늘 사진. 예. 예. 예.
사, 오 년 동안 이 박지현 씨가 대중들에게 어, 아주 따뜻한 마음을 전할 수 있게 한번 응원의 말씀 한번 해주세요.
네. 네. 예. 아, 열심히 노력한 만큼 여지, 이제 결과가 나오니까, 어, 조금 조심하시면서 승승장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, 여기까지 백호산신이었습니다.